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의 다림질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퀼트를 하다 보면 반듯하게 바느질을 한 것을 되게 부러워하는 경우가 많고요. 반듯한 바느질을 하기를 원하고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는 다림질을 잘 하는 것입니다. 다림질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보다도 천의 성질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천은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또 풍차지기의 퀼트 이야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식서와 푸서를 잘 아는 것입니다. 식서는요, 천의 가장자리에서 늘어나지 않게 시접 정리를 해서 천을 이렇게 당겨보아도 늘어나지 않는 방향을 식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식서와 수선이 되는 이 부분은요, 푸서라고 하는데요. 푸서의 방향은 우리가 손으로 당겨보았을 때 약간 늘어나는 정도. 자, 이것을 푸서라고 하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 방향은 바이어스의 방향입니다. 바이어스의 방향은 매우 늘어나는 방향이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천의 방향을 잘 알고 다림질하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제가 한번 다림질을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림질을 그러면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실 때는 이러한 식서 쪽으로 다림질을 해주는 것이 반듯한 다림질의 방향이겠죠. 그래서 식서 쪽으로 이렇게 밀듯이 다림질을 해주면 이 방향은 전체 모양이 틀어짐이 없기 때문에 다림질을 해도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이렇게 푸서 쪽으로 다림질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늘어나는 이쪽을 밀듯이 다림질, 이런 식으로 다림질을 하면 지속적으로 이렇게 다림질을 했을 때 어떻습니까? 천이 늘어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다림질을 잘하고 잘못한 거에 따라서 작품 전체의 모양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은 더더욱이나 이렇게 바이어스가 되는 쪽을 다림질을 해주면요, 천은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림질할 때 이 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모티브를 한번 다림질을 해보겠습니다. 다림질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물을 이렇게 뿌려주는데요. 물을 뿌릴 때는 겉에서 뿌리기보다는 반대쪽에서 물 뿌림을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자, 전체적으로 물을 뿌려주시고 뒤에서 항상 다림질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그 조각잇기 같은 경우에는 바람개비 시접을 잡기 위해서 어느 쪽이 식서이고 어느 쪽이 푸서인지 우리가 구별할 수 없기 때문에 다림질을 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누르듯이 다림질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끝에서 바람개비 시접을 잡으면서 누르면서 시접을 다 정리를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누르듯이 이렇게 다림질을 해서 뒷시접을 다 정리를 해준 다음에 뒤집어서 겉감 쪽의 전체 모양을 다림질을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다림질을 해준다면은 전체적으로 형태가 늘어나는 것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른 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이러한 모양의 모티브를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모티브는요, 이렇게. 자, 이 방향은 식서 방향이고요. 이 방향은 올 방향, 푸서 방향입니다. 늘어나죠. 이 방향을 당겨볼까요? 바이어스 방향입니다. 매우 늘어나죠. 그러면 이러한 작품을 우리가 제대로 전체의 모양을 잡기 위해서는 이쪽 방향을 사용을 해야 되겠죠. 이 방향을 쓴다든지 더더욱이나 이러한 방향을 쓴다면은 이거는 정방형의 사각형이 되는 것이 아니라 평행사변형이나 기하 형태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뒤쪽에서 식서를 찾아서 식서 쪽으로 다림질을 해주고 다림질을 해주고 그리고 시접을 잡아주고 시접을 누를 때는 위에서 누르듯이 누르듯이 다림질을 해주고 전체적으로, 자, 또다시 식서를 찾아서 전체적으로 식서 쪽으로 밀면서 다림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전체적으로, 자, 누르듯이 누르듯이 이렇게 다림질을 해주면 우리가 반듯한 형태의 모양을 유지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천의 성질을 잘 이용을 해서 다림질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풍차지기였습니다.